자, 10번. 세 쌍의 부부가 원탁에 둘러 앉을 때 부부끼리 이웃하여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래. 그럼 봐봐. 세 쌍의 부부가 이웃한대. 그럼 얘네들 묶어야겠지. 한 쌍, 두 쌍, 세 쌍이지.
네.
그럼 총 3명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원탁이니까 2팩을 하겠지. 됐어?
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부부가 첫 번째 부부 자리 바꾸고 두 번째 부부 자리 바꾸고 세 번째 부부 자리를 바꾸면 얘는 16이 답이 되겠다. 됐지? 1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의 모양의 탁자에 A, B를 포함한 6명이 둘러앉을 때 A, B는 네 모퉁이에 앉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라는데 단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걸로 본대. 그러면 모퉁이에 앉지 않는다니까 여기랑 여기에 앉을 수 있다라는 거네. 근데 그림 한번 그려보면 A랑 B가 요렇게 앉을 수도 있지만 요렇게 앉을 수도 있을 거야. 근데 지금 이 경우와 이 경우는 위아래를 뒤집어 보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회전해 보면 이 그림을 지금 이쪽으로 180도를 회전을 하면은 얘랑 똑같은 그림이 나오겠지. 그럼 A랑 B가 앉는 자리에 대한 경우의 수는 따질 필요가 없네. 그러고 지금 A가 앉고 B가 앉았어. 그러면 여기는 A에 지금 A가 식탁을 보고 앉았을 때 오른쪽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식탁을 보고 앉았을 때 A의 왼쪽이라고 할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얘는 B가 식탁을 보고 앉았을 때 오른쪽이 될 거고, 그럼 얘는 B가 식탁을 보고 앉았을 때 B의 왼쪽이 될 거거든. 봐봐. 자리들의 이름이 다 따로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자리들의 상황은 원순열이 될 수가 없어. A랑 B가 이미 앉았기 때문에 원순열은 깨졌을 거야. 그렇다는 건 쟤네는 자리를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럼 남는 인원수는 4명. 자리를 배치를 해야 되니까 4팩이 되겠지. 그러면 답은 24가 돼요. 12번 4개의 숫자 0, 1, 2, 3으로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5자리의 자연수 중 0을 3번만 포함하는 것의 개수를 구해달래. 자, 3번만 포함한다니까 지금 보면은 요렇게 지금 5칸이 있을 때 0이 3번이 나오겠네. 그러면 어찌됐든 2개를 골라줘야 되는데 얘네 중에 골라야겠지. 그러면 쟤네 중에 고르는 거면 첫 번째 고를 수 있는 거 3가지. 중복 허용했으니까 두 번째 고를 수 있는 것도 3가지. 요렇게 해서 9가지가 나오는데 이제 얘네들 순서를 배치를 해야겠지. 근데 5자리에 자연수라 그랬어. 자연수라 그랬으면은 여기가 0이면서 뭐 1, 2, 0, 0 이거는 다섯 자리 자연수가 안 되겠지. 그래서 첫 번째는 무조건 지금 1, 2, 3 얘네들 중에 하나를 심어 놓을게. 그 다음에 지금 여기다가도 심고 0, 0, 0이 가능할 거고, 여긴 무조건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요렇게도 가능하겠지. 그 다음 여기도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요렇게도 가능하고, 여기 무조건 있대 여기도 가능하겠지. 그럼 이게 네 가지가 될 거고, 지금 보면은 얘는 중복 순열이란 말이야. 순서가 이씨 뽑은 거야. 순서가 이씨 뽑았기 때문에 지금 얘하고 얘에 대한 자리 배치는 얘가 해줬어. 그러면 4 곱하기 9, 36이 답이 되겠다. 36이 답이 되겠다. 자, 13번 4개의 숫자 0, 1, 2, 3으로 중복을 허용하여 만든 자연수를 작은 수부터 크기대로 배열을 할 때 100번째에 해당하는 숫자를 골라달래. 그러면 한 자릿수는 1, 2, 3 세 가지가 나오겠지. 그 다음 두 자릿수 생각해보면 당연히 앞에는 여긴 세 가지, 여기가 네 가지가 될 거라서 12가지가 나오겠지. 그럼 여기까지가 15가지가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세 자릿수, 여기가 세 자릿수라고 하면은 3 곱하기 4 곱하기 4로 해서 지금 48가지가 나오네. 그럼 여기까지 하면은 63가지겠지. 그럼 이번엔 네 자릿수 한번 해보면 네 자릿수는 3 곱하기 4 곱하기 4 곱하기 4인데 얘 계산하면 192란 말이야. 그럼 이미 넘쳐버리지. 넘치니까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건 네 자릿수 안에서 나오겠지. 그러면 지금 1, 1, 2, 3 이렇게 놔두고 여기가 4가지, 여기가 4가지, 여기가 4가지라고 하면은 지금 63가지까지 했어. 근데 지금 얘는 64란 말이야. 63이랑 이렇게 더하면 이미 넘쳐버려. 그러면 얘는 1을 하고 얘가 0을 하고 시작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가 4가지, 여기 들어가는 숫자가 4가지 하면은 16가지지. 그럼 63이랑 한번 더해주면은 79가지. 79가지면은 아직 더 가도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1이고 여기도 1이고 여기를 이렇게 해볼게. 4가지, 4가지. 그럼 16가지 해보면 얘가 95가지가 됐네. 그러면 거의 다 왔으니까 여기가 1, 2, 0, 0을 하면 얘가 96번째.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하면 97번째. 이렇게 하면 얘가 98번째. 이렇게 하면 얘가 99번째. 얘가 100번째가 되겠네. 그래서 답은 얘가 돼요.
14번 x가 1, 2, 3이고 y가 1, 2, 3, 4인데 지금 f1이 1로 가지 말아달래. 그럼 x가 1, 2, 3이고 y가 1, 2, 3, 4인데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얘는 얘로 가면 안 된다 이 소리잖아. 그럼 오히려 간 거를 빼주면 되겠다. 이해 갔지? 그치? 그러면 처음에 전체 경우의 수 먼저 생각해볼게. 전체 경우의 수 1이 갈 수 있는 건 4가지, 2가 갈 수 있는 것도 4가지, 3이 갈 수 있는 건 4가지. 그 다음 이제는 얘가 1로 간 거를 빼주기로 했어. 1이 간 거라면 얘는 경우의 수 하나가 완성이 된 거야. 2가 갈 수 있는 건 4가지, 그 다음 3이 갈 수 있는 건 4가지. 이렇게 빼주면 되겠지. 그러면 4의 3승 빼기 4의 2승이 되겠지. 그러면 얘는 48이 된대. 이해됐어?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자, 15번 7개의 숫자 0, 0, 0, 1, 1, 2, 3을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7자리 정수 중 홀수인 걸 찾아달래. 개수를. 그러면 자, 1, 2, 3, 4, 5, 6, 7 이해갔지? 그 다음에 1, 2, 3, 4, 5, 6, 7 이렇게 이해됐지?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0, 0, 0, 1, 2, 3 요거네. 그치? 그러면 지금 여기는 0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이거 여사건으로 풀게. 원래 요거 6개에서 3개가 공통이야. 근데 여기에 0이 들어간 걸 생각을 한다면 얘네만 배치해주면 되겠지. 얘네만 배치해주는 거는 지금 얘 하나 빼고 생각하겠지. 그럼 여기다가 빼기. 지금 5개를 배치를 하는데 2개가 동일해. 이해됐지? 이렇게 한 게 지금 끝에 1이 들어가고 맨 앞에 0이 들어오지 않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됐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면 0, 0, 0, 1, 1, 2 이렇게 되는 거네. 이해됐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6개가 있는데 3개와 2개가 겹쳐. 됐지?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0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걸 빼줄게. 이걸 빼주면 얘 하나 이렇게 없어질 거고 5팩에 2팩, 2팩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요거의 경우의 수겠지. 그럼 홀수가 되려면 요걸 두 개를 더해주면 답이 되겠지. 그러면 얘는 90이 나와요. 됐어? 16번 7개의 문자 A, B, C, D, E, F, G를 일렬로 나열하는데 A는 C보다 앞에 온대. 무언가 이렇게 정해줬다는 거는 얘를 이렇게 세모로 바꿀게. 바꾸면 A랑 C는 세모, 그 다음에 B는 E보다 앞에 온대. 그럼 얘는 별표를 쳐줄게. 그럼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세모, 세모, 별표, 별표, D, F, G 이걸 나열하시오. 이거랑 똑같은 거지. 그럼 얘가 7개니까 7팩이 있을 거고 2팩이 있고 2팩이 있으면 얘는 1260이 답이 될 거야. 됐어? 지금 무언가가 앞에 오고 조건 달았지? 무언가가 앞에 오고 그럼 요렇게 해서 경우의 수 풀고 나면 알아서 배치를 할 거야. 이해됐지? 17번 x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가 있는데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 얘를 만족시키는 함수를 원한대. 자, 봐봐. 1이야. 개수는 홀수를 곱해가지고 1이 됐대. 그렇다는 건 얘네는 다 1, 1, 1, 1, 1 이런 경우가 나겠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1, 1도 가능하겠지. 그치? 그 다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도 가능하겠지. 이해됐어? 더 이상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해갔지? 자, 얘는 배치하는 경우의 수 겨우 한 가지밖에 없어. 자리 바꿀 수가 없거든. 그치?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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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중에 누가 얘를 담당할지를 선택을 해야겠지. 그러면 지금 5개 중에 2개를 선택을 해야겠지. 쟤를 담당할 애들을. 그치? 얘도 마찬가지야. 5개 중에 4개를 선택해야겠지. 그럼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지금 1 더하기 5C2 더하기 5C4를 하면은 얘는 16이 나와. 됐어? 됐어? 어. 자, 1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도로망이 있는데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의 최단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래. 자, 지금 중간에 호수가 있지? 호수가 있으면 요렇게 쫙 찢어봤을 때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은 꼭 지나야 B를 갈 수 있어. 그럼 얘를 1번이라고 하고 얘를 2번이라고 하고 얘를 3번이라고 해볼게. 자, 1번을 한번 가면은 1번은 경우의 수가 한 가지밖에 없을 거야. 한 번에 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2번은 경우의 수가 지금 여기가 하나지? 하나, 둘, 셋, 넷이니까 4팩이고 위에는 5팩이겠지. 이해됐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5팩에 위에는 6팩이 돼서 둘이 곱해줘야겠지. 그러면 얘 경우의 수는 30가지가 나올 거야. 이해됐지? 그 다음 3번은 여기는 한 가지일 거야. 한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한 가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5팩에 6팩 요렇게 해서 6가지가 나오겠지. 이해됐어? 그러면 얘가 한 가지 더하기 30가지 더하기 6가지에서 37가지가 답이겠지. 이해됐지?